안녕하세요. 김광삼의 찐콕티비 김광삼 변호사입니다. 어, 시월 십오일 부동산 정책이 제가 볼 때는 상당히 이제 민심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봅니다. 일반적으로 어떤 정책이랄지 어떤 뭐 정치적 이슈가 그 여론에 반영되는 데는 바로 즉각적으로 반응을, 반응하는 건 아니고요. 일, 이 주 이상이 걸립니다. 그런데 어, 이게 직격타일 가능성이 큰데 서울 유권자 절반이 이재명 대통령이 잘못하고 있다. 그런 여론조사 결과가 나와서 이 여론조사 결과하고 그 다음에 어, 민주당과 국민의힘에 대한 서울의 지지는 어떠한지, 그 세 번째는 내일, 내년 지방선거 있잖아요. 특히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서울시장 선거인데 서울시장의 선거 후보군 뭐 여러 명 있죠. 뭐 전혀 저 뭐야 오세훈 시장은 당연한 거고, 민주당에서는 뭐 박주민 여러 명 있는데 어, 그 후보군에 대한 여론조사 결과에 대해서 제가 오늘 말씀을 드리고 그에 대한 분석을 약간의 분석을 하고자 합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어, 구독, 좋아요 서, 설정해 주시고 알림 설정해 주시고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일단 시월 십오일 날 부동산 대책 이후에 조사한 여론조사에서 서울에 거주하는 유권자 절반이 이재명 대통령 국정 운영에 대해서 잘못하고 있다, 이렇게 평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어, 일단 뭐 수치상으로 보면 이제까지 현 정부의 정책 기조에 대해서는 찬반 여론이 비등했었어요. 그런데 이번 조사 자체가 서울 시민에 국한한 조사이긴 하지만 대통령 취임 이후의 어떤 여론조사에서 국정에 대한 부정평가가 긍정평가보다 앞선 것은 이제 이번이 처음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거 자체는 이제 씨비에스 노컷뉴스가 한국사회여론연구소에 의뢰해서 지난 이십오일과 이십육일, 그러니까 부동산 정책 한 십 일 이후에 어, 실시한 거예요. 서울시에 이제 거주하는, 음, 십팔 세 이상 남녀 팔백십이 명을 한 조사 결과인데, 일단 뭐 결론적으로 말하면 이 대통령, 이 전, 이 대통령의 국정 운영을 어떻게 평가하느냐, 이 질문에 응답자의 사십구 점 영 퍼센트, 사십구 퍼센트가 이제 부정적인 평가를 하고, 매우 잘못하고 있다는 답변도 무려 삼십구 점 삼 퍼센트 나왔어요. 그러니까 사십 퍼센트 이상이 매우 잘못하고 있다. 이게 이제 서울의 민심이라는 거죠. 그리고 잘하고 있다는 답변은 사십칠 점 이 퍼센트였고, 매우 잘하고 있다는 삼십이 점 사 퍼센트 정도, 잘하는 편이다는 십사 점 구 퍼센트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민주당과 국민의 어떤 지지 관계를 보면, <clears throat> 지지 여론을 보면 서울 시민의 삼십팔 퍼센트가 더불어민주당을 지지했고 삼십육 점 칠 퍼센트는 국민의 지지층이라고 답변했어요. 그 결과적으로 따지면 그 차이가 <clears throat> 한 일 퍼센트 정도밖에 나지 않는다. 그러니까 서울에서는 굉장히 좁혀졌다 이렇게 볼 수 있고, 또 이 조사에서 보면 개혁신당은 서울에서 삼 점 팔 퍼센트나 지지가 있어요. 거기에 비해서 조국혁신당은 그 절반도 못 미치는 일 점 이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예, 그리고 무당층은 또 의외로 한 십오 퍼센트밖에 되지 않더라고요. 어, 어, 이제까지 뭐 유, 지난 대선 이후에 여론조사에서 항상 민주당이 오차 범위 밖에서 국민의힘을 이겼었죠. 선두를, 선두였었는데 이번 조사를 보면 민주당의 하락세가 굉장히 두드러졌다. 이것은 제가 볼 때는 부동산 정책과 관련이 있다 이렇게 봅니다. 어, 당연히 뭐 시월 십일호 부동산 대책에 영향을 미쳤다 볼 수 있어요. 실제로 보니까 응답자의 절반이 넘는 오십사 점 육 퍼센트는 어, 부동산 정책 자, 자체가 서울 지역 부동산 시장의 정상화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답변을 했어요. 어, 도움이 된다는 삼십오 퍼센트. 결과적으로 도움이 되지 않는다, 부정적인 의견이 이십 퍼센트나 앞섰다는 거죠. 어, 그 다음에 뭐 우리가 상당히 관심 있게 볼 수 있는 내년 서울시장 후보. 이 서울이 이제 어떻게 보면 내년 유월 지방선거에서 가장 격전지라고 볼 수가 있잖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이것도 굉장히 관심이 있는데, 현재는 이제 민주당에서 거론되는 서울시장 후보 지지 질문에 이제 박주민 의원이 십 점 오 퍼센트 일 위를 차지했고, 또 서영교, 뭐 정원오 성동구청장이 구 점 육 퍼센트로 어, 동률을 지지를 받았어요. 그러니까 결국 박주민 한 십 퍼센트 되고, 뭐 서영교, 정원오 성동구청장이 거의 뭐 거의 똑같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홍익표 전 의원 보니까 사 점 팔. 그렇게 강성 지지층의 지지를 받아서 서울시장 출마하려고는 전현희는 사 점 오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어, 결과적으로 전현희의 그런 어떤, 음, 무도한 행동 이런 것들이 이제 서울 시민한테는 먹히지 않는다는 거예요. 서울 시민들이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어요. 다만 여권에서는 아직 적합한 후보가 없다는 응답이 사십일 퍼센트 이상이 되기 때문에 에, 이제 누가 전폭적인 지지를 받고 있다 이렇게 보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수 진영에서는 누가 제일 지지를 받고 있느냐? 뭐 일단 현역인 오세훈 서울시장이 이십오 점 육 퍼센트로 지지율은 가장 높았습니다. 그러면 나경원이 십삼 퍼센트, 한동훈 전 대표 십 퍼센트, 그 외 인물이 뭐 오 점 육 퍼센트 이런 순이었어요. 근데 이제 아직 적합한 후보가 없다고 이제 삼십삼 점 이 퍼센트나 됐기 때문에 어, 잘 모른다가 팔 점 육 퍼센트. 그래서 응답자의 어떻게 보면 사십 퍼센트 이상이, 에, 아직, 어, 누가 서울시장 후보에 적합한지 이제 그거에 대해서는, 음, 의견을 보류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가상 맞대결은 이제 민주당 후보하고 그 다음에 국민의힘 후보가 가상 맞대결을 했을 때 어떻게 될 것이냐. 오 시장이 삼십육 점 일 퍼센트, 이제 박주민하고 맞대결을 했을 때 이제 박주민이 아직은 뭐 민주당에서 거론된 서울시장 후보 중에서 일 위니까, 그래서 오 시장이 삼십육 점 일, 박주민이 이십구 점 이 퍼센트, 그러니까 오세훈 시장이 한 칠 퍼센트 앞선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일단 뭐 여러 가지로 지금 뭐 국정감사가 실시되는데, 이제 국정감사가 옛날에 맹탕 국정감사 했는데 이게 국정감사인지 뭐 검사, 국정감사 조희대 김현지 국정감사예요. 거기다 이제 백해룡 국정감사, 어, 동네 이제 부동산에 관한 국정감사이기 때문에 이제 국정감사가 어떤 효율성, 정부 정책과 관련된 것들은 거의 사라졌고, 더군다나 민주당이 워낙 이제 사법과 관련된 사법 개혁이 아니라 저는 개혁이라고 하는데 이제 그런 이슈만 들고 계속, 어, 정치판이 좀, 어, 굉장히 흙탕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국정감사의 어떤 본 기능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 이렇게 봅니다. 물론 뭐 국정감사 또 최민희 위원장의, 어, 결혼식 축의금 관련된 것이 또 굉장히 화두였잖아요. 국정감사 국정감사답지 못하고 국회의원이 국회의원답지 못하다. 국회의원들이 할 일이 무엇인지를 잘 모르고 있다. 자기 당의 정체성, 대통령 옹호하기, 그리고 상대방을 죽이기, 이런 것만 혈안이 돼 있지 않나 싶습니다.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